먹으면 되죠. 근데 진짜 안 좋은 습관인 게 술을 너무 빨리 마셔. 야, 보기 드문 고수들. 더 이상은 못 참아. 길 있다? 이런 썩을! 야, 쟤 죽었다. 쟤 죽었는데? 천천히 가면 되나 본데? 아, 잠깐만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! 쳐줄게! 아유, 아유, 아유. 아유, 저런! 아니! 이런 변수가! 아니! 아니, 저놈이! 미치겠네. 안 그런 사람들이 더 많지만, 봐주지 않겠어, 이제. 여기! 간다! 후! 좋아요. 이겁니다. 이겁니다. 잠깐만요. 이겁니다. 이겁니다. 죽여버리고, 아! 설마 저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지? 그렇지. 아니겠지. 보통은 아닐 때가 더 많습니다.
Good! 좋아요. 니 녀석이 내 걸 백날 뺏어봐라. 나는 지존 망치의 신 토르니까 겁나지 않는다. 이거 느낌이 위로 가는 것 같지 않아? 근데 저기 물음표에서 피풍선 나올 것 같아. 과연 누가 맞을까? 내가 맞을까? 제가 맞을까? 궁금하긴 하지? 제가 맞네. 제기랄. 자, 가보자고요. 근데 어차피 쟤네들이 앞에서 저 괴물들을 다 죽여주면, 저 앞에서 괴물들 다 죽여주면 이거 진짜 할만하거든? 파랑이가. 저 간바가 많기 때문에 지금 저 파랑이는 저걸 몰라요. 아니, 내 간바를 잡아줄, 야, 내 간바 잡아줄 놈이 죽어버리면 어떡해. 나 어떡하라고. 야, 니가 내 간바 쟤네들 다 죽여주기로 했잖아. 아니! <laughs> 잘 가라, 파랑이! 이거였구나. 아이고, Good. 자, 간다. 저 루이지, 파란토가 루파토. 오케이. 오케이. 좋아. Good! 안 돼! 핑크 녀석 제법 머리를 굴렸구만. 뭐야, 울피. 제기랄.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? 좋아! 이야, Good! 좋았다. 의 확률로 일반 맵인가?
Good! 이겁니다. 하이크. 우와! 좋아. Good! 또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멘트군요. 저 마리오입니다. 야, 이거 왜 계속 쳐져? 이거 왜 계속 쳐지지? 야, 왜! 와, 씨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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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너 냄새 나더라. 너 냄새 많이 나더라니까, 게임이. 아니, 너 냄새가 많이 나더라니까. 이 녀석이. Good. 야, 맵이 아주 정석적이고 좋습니다. 맵이 아주 정석적이고 좋아요. 아이고! 좋아요. 맵이 아주 좋아요. 아, 아주 마음에 들어. 아주 마음에 들어. 야, 이 평화로운 물. 이 평화로운 물 보라. 아, 올해 바캉스를 못 갔는데 이렇게 해수욕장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아주 좋은 맵이에요. 아, 나 근데 이렇게 칭찬하다 보면 현타 오는데. 아, 야, 씨, 중간에 물고기도 보이고 좋네요. 내 평생 스쿠버 다이빙 해본 적도, 아! 깜짝 놀라는 이벤트까지 완벽합니다.
아래로 내려가는 거겠죠? 아, 좋아. 적절한 난이도다. 적절한 난이도야. Good, good. 야, 근데 저기다가 콩나물을 넣어놓으니까 더 좋죠? 먼저 간다고 쉽게 깨면은 재미없지. 먼저 간다고 쉽게 깨면 재미없지. 좋습니다. 이렇게 또 제작자가 배려를. 마지막. 자, 갈게요. 야, 너 왜 거기 있어? 나 일로 갈 건데. <laughs> 이지야, 나 일로 갈 건데? 너네들 수영을 좀 잘하는 스타일이구나. 얘들아, 너네 수영 잘하는구나. 이거야, 얘들아. 얘들아, 나 프로펠러라서 겁이 안 났어. 미안해. 내가 프로펠러라서 겁이 안 났어, 얘들아. 미안해. 좋아요. 아잉. 저 파랑이. 이런. 최악이다. 깃발 잡자, 깃발. 얘들아! 괜찮아요? 많이 놀랐죠? 아, 얘들아! 괜찮아요? 많이 놀랐죠? Good! 이걸 운빨로 이겨? 좋습니다. 나 기억 안 난다. 뭐야? 최악이네.
최악인데? 야, 잠깐만. 이거 링크가 무조건 좋네? 어쩌란 말이냐 이 아픈 가슴을. 아, 어쩌란 말이냐. 좋아요! 좋아! 이겁니다. 좋아! Good! 저는 분홍입니다. 저예요? 지금 죽은 사람, 저예요? 죽은 사람. 아, 이거 아이템 먹어야 될 것 같지 않아? 이거 위쪽에서 폭탄 마냥 쉘이 떨어질 것 같은데? 이게 아이템 안 먹어도 되나? 저런 것들, 저런 상황들 있잖아. 너무 귀엽다, 파랑아! 파랑아, 너 플레이가 너무 귀여워, 진짜로. 어쩜 저렇게 잘하시는 분이. 이 시대 최고의 고수. 파랑파랑. 아, 나 왜 이래. Good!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. <laughs> 야, 말도 안 되잖아, 진짜로. 거기에 누가 마귀를 넣어놔. 야!